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의 한자어 425번째 시간 이 단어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간략본 영상입니다. 우리가 녹록이라고 부르는 한자어입니다. 녹록하다의 어근으로 되어 있네요. 다소 생소한 글자가 보입니다. 이 글자는 1급 배정 한자 푸른 돌 녹자입니다. 갑골문 금문은 없고 소전체만 이렇게 검색이 되네요. 자, 이 두 글자는 서로 통합니다. 준사급에 기록할 록, 푸른 돌 록 서로 통하고요. 나무 같은 곳에 칼로 새겨 넣는다 라는 뜻을 가지고 있다고 되어 있습니다. 물론 설문해자의 이 글자는 돌의 모양이다 라고만 간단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것을 쇠칼로 새겨 넣든 아니면 청동기에 기록을 하든 어쨌든 쇠금이 있는 이 한자도 비슷한 뜻으로 통용되고 있습니다. 간단하게 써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13획입니다. 그러면 우리 국어사전에서 녹록하다가 어떻게 쓰이는지 보겠습니다. 두 한자 모두 인정됩니다. 녹록하다의 어근으로 되어 있고요. 한자가 중요하지 않은 것으로 보아 이것은 발음이 뜻보다 중요하지 않나라는 생각도 듭니다. 실제로 중국에서는 뭇육자를 두 개 겹쳐서 비슷한 의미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일본도 마찬가지고요. 우리 독음으로 하자면 녹록하다가 이렇게 있는 반면 또 육육하다 이런 표현도 있는 셈이죠. 하지만 우리는 쓰지 않고 있습니다. 녹록하다 1번 뜻은 원래 뜻입니다. 평범하고 보잘것없다. 2번 뜻은 흔히 뒤에 부정어와 함께 쓰여서 만만하고 상대하기 쉽다의 뜻입니다. 보통 부정어가 쓰이기 때문에 녹록하지 않다, 녹록하게 당하고만 있지는 않겠다, 녹록하게 보이다, 무언가 만만하다가 비슷한 뜻이 되죠. 여기에 뒤에 지를 넣으면 녹록지 않다, 치가 아닌 것이 주의심할 필요가 있고요. 그래서 녹록지, 넉넉지, 탐탁지, 익숙지, 섭섭지라고 써야 된다라는 표기법을 주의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우리나라 녹록이고요. 중국어 碌碌, 일본어 陸陸 해서 한중일 삼국이 같은 한자를 쓰지만 우리가 기록할 녹자도 통용되는 것과 마찬가지로 중국에서는 뭇육자, 일본에서도 뭇육자를 陸陸 碌碌라고 표기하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결국 발음이 중요할 뿐 이 글자의 뜻은 음보다는 소리보다는 중요하지 않다라는 가정을 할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의 한자어 425번 컨텐츠는요. 푸른 돌 녹자가 두 개 결합한 녹록 혹은 하다를 붙여서 녹록하다의 한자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즉 녹록하다와 푸른 돌의 뜻은 거의 관계가 없는 것으로 보인다. 원래는 무능하고 일을 하지 않는 모양이었지만 지금은 만만하다, 널널하다 등의 발음이 중요한 중첩어 형태로 쓰고 있다 정도로 파악하면 되겠습니다. 제가 준비한 건 여기까지입니다. 보다 자세한 설명을 하시는 분은 보통본 혹은 해설본 영상을 참고해 주시기 바라고요. 저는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